네.
X가 2에서 몇 가지 변해? 평균 변화율. 그럼 몇이야?
602.
602분의 F6 F2지.
마이너스 네.
얘가 순간 변화율이라는 것은 미분한 거라고. 미분해서 몇 집어넣은 거야? A 집어넣은 게 순간 변화율이야. 서로 어떻다? 몇 분의 몇 배? 3분의 1배. 순간 변화율의 3분의 1배. 그러니까 3분의 1에 F prime A하고 서로 어떻다? 같다. 얘 계산하면 몇이냐? 4고. 얘 계산하면 66은 36 빼기
30.
5, 6, 30 플러스 4지.
네.
그럼 몇이냐?
10.
10이지. 10에서 2 빼면 F2, 2 집어넣으면 몇이야? 4 빼기 10 더하기 4지. 그럼 몇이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죠.
네.
약분하면 몇이야? 이 12니까 약분하면 3이지.
네.
3은 F prime A에 어? 얘 미분해서 몇이야? 2x 마이너스 5잖아.
네.
A 집어넣으면 몇이야? 2A 빼기 5지. 그거에 몇 분의 몇 같다? 3분의 1. 양변에 3 곱해진 3, 3은 9 없어지고 몇 A?
9.
2A 빼기 5지.
네.
얘 넘어가면 2A는 몇이야?
4.
14. A는 몇이 되는 거냐? 7 이렇게. 답이 없으니까. 얘도 뭐야? 미분과 얘는 뭐 이건 로피탈 써도 되고 간단하게 로피탈 써봐. 뭐야? 몇 x?
2x.
2x. 얘 f prime x지. 상수항은 어떻게 돼?
없어요.
없어지고 몇 집어넣어? 3 집어넣으면 2, 3은 6분의 3 집어넣으면 f prime 3이지.
6. 네.
F prime 3 몇이야?
마이너스.
그럼 6분의 몇이야? 마이너스 5. 5 이렇게 간단히 해도 되고 아니면 서술형이면 어떻게 한다고? 얘를 찢어야지.
네.
얘 무슨 분해에서?
인수.
인수분해에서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3. 답은 똑같아. 잉? 얘는 fx 빼기 f3이지.
네.
그러면 이 x 빼기 3, fx 빼기 f3 요만큼이 뭐라고? F prime 3이고 곱하기 여기다 몇 집어넣어? 3 집어넣으면 6이지 6.
네.
6분의 1. 그럼 얘가 몇이라고? 마이너스 5지. 그럼 마이너스 6분의 5. 답은 똑같다고. 서술형이면 이렇게 풀어야 돼. 근데 서술형이 아닐 땐 뭐라고? 로피탈 분모 미분, 분자 미분에 집어넣으면 되지. 이런 거 다 맞춰줘야 되고 이런 것도 귀찮으면은 그냥 로피탈 써도 아무 관계가 없다고. 아무 지장 없어. 미분은 몇이냐? 1이지. 얘 미분은 prime이지.
네.
Prime fx고 얘 미분은 3이지 3. 그리고 몇 집어넣어? 2로 가니까 2 집어넣으면 되겠지.
네.
그럼 1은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f prime 2지.
네.
빼기 3. F prime 2 나와 있지.
네.
몇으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빼기 3이니까 몇이야? 마이너스 5 이렇게.
5.
로피탈 써도 아무 지장 없는 거야. 미분 가능하다 이 말은 뭐야? 연속이란 얘기지.
네.
그냥 집어넣은 것도 같고 어? 또 뭐에서 집어넣은 거? 미분해서 집어넣은 것도 서로 어떻다? 같다. 교과서하고 프린트만 하면 90점 이상 다 나와. 왜냐면 어차피 기말고사에서 애들 다 무너지게끔 돼 있어. 적분해서. 그러니까 중간고사는 니네가 날짜를 굉장히 촉박하게 시험 보기 때문에 어렵게 낼 이유가 하나도 없어.
뭐 말인지 알겠냐? 그러니까 1 집어넣으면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몇이야?
A.
A. 1 집어넣으면 뭐야? 4 마이너스 B 얘하고 같고 미분해서 몇 A야? 2AX고 얘 미분하면 4지.
네.
몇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몇이야? 2A는 4. A는 몇이야? 2지. A 2 나왔으면 여기다 2 집어 2는 B 4 마이너스 B지.
네.
B는 몇 나와? 2지. A도 2, B도 2. 아주 쉽게 나올 수 있죠. 얘도 로피탈 써도 아무 지장 없다고. 얘 로피탈 쓰면 뭐가 돼?
1.
미분하면 1이지. 얘는 합성함수 미분이야. 겉미분부터 해줘야지. 겉으로 나오면 2, fx는 그대로 쓰지.
네.
어? 곱하기 무슨 미분? 속미분 f prime x 이렇게 되겠지. 상수항은 어떻게 되고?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몇 집어넣으면 몇으로 가? 2로 가니까 2 집어넣으면 단답형은 다 로피탈 써도 아무 지장 없다고. 2 집어넣으면 2f2지.
네.
곱하기 f prime 이렇게 되는 거지.
네.
F2는 뭐냐? 여기다 그냥 몇 집어넣은 거? 2 집어넣은 거니까 8 빼기 4 빼기 1이지.
네.
몇 나와? 3이지. 2 곱하기 몇이야? 3 곱하기 미분해서 몇 집어넣어? 2. 미분해서 2 집어넣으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2x지.
네.
몇 집어넣어? 2 집어넣으면 4, 3, 12 빼기 4. 그럼 몇이냐? 8이지. 6, 6, 8, 48 이런 식으로. 로피탈 썼고. 그 다음 장 보면은 얘도 몇 집어넣었더니?
1.
1 집어, 얘는 그냥 1 집어넣은 거지. 1 집어넣은 것이 a 플러스 b 마이너스 2는 몇이야? 마이너스 1이지. A 플러스 b는 넘어가면 1이고, 요 시간하고 미분해서 몇 집어넣어? 2 집어넣고 미분하면 몇이야? 2ax 플러스 b지. 몇 집어넣어? 2 집어넣으면 몇이야? 4a 플러스 b는 몇이야? 10. 두 개를 무슨 방에 풀어? 연립. 그대로 빼면 없어지지.
네.
빼면 마이너스 3a고 빼면 1에서 10 빼니까 마이너스 9. a는 몇 나와? 3. A가 3이니까 여기서 3 집어넣지. 그럼 b는 몇이어야 돼? 마이너스 2. 끝났네. 그럼 fx는 어떻게 되는 거야? Fx는 a가 3이니까 3x의 제곱 b가 마이너스 2x지.
네.
이렇게 이게 fx. 여기다 몇 집어넣으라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3 마이너스 플러스 2지.
네.
답까지 없어지면 몇이냐? 3. 이게 답이 3이 되겠죠. 답까지 계산. 접선의 기울기는 몇이냐?
8.
8. 그럼 미분했더니 8이 됐다는 거지.
네.
미분해서 8이 된 거야. 그럼 4x 마이너스 4는 몇이야? 8. 그럼 4x는 몇이야? 12. 산수야, 산수. 너무 쉬운 부분이야. 그럼 x가 3일 때 좌표 구하라고 했지?
네.
X가 3일 때니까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3을 집어 넣으면 되겠네. 3, 3은 9, 18. 3, 4, 12. 빼기 3이지. 그럼 몇이냐?
3.
6에서 3 빼니까 3이지. 그럼 좌표는 3, 몇이야? 6이 3,3. X가 3일 때 y는 3. 좌표. 알았어? 그 다음에 얘도 이것도 교과서 문제죠. 얘는 일단은 미분해서 미분하면 f prime X. 미분은 몇이냐? 3x의 제곱. 자, 이게 계수야.
네.
F prime 1에 x 제곱이 있는 거야. 얘 미분하면 얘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2 f prime 1이 되지.
내려. 네.
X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 상태에서 f 마이너스 1 갖고 오는 거지.
네.
어? 그럼 x에다 몇 집어넣어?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라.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f 마이너스 1 되지.
네.
F prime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제곱은 몇이야? 1이지.
네.
그러면 3이고. 여기다 몇 집어넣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플러스 2 f prime 이렇게 되겠지. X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라고. 그리고 나서 넘기면 게임 끝나지.
네.
그럼 2f prime 1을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f prime, 아, 지금 잘못됐나요? 여기서 이거부터 따지면 안 되겠네. 정정, 정정. 1부터 집어넣어야겠네. F 얘부터 따져야 되니까. 다시 f prime x는 어? 미분하면 3x의 제곱, 자, f1 x 제곱이라고 써. 밑으로 내려가면 빼기 2 f prime 1에 얘는 그대로 계수야. 2가 내려온 거다.
네.
하나 빼니까 x 이렇게 되지. 여기서 1을 먼저 집어넣어. 1. F1이 뭐 f prime 1이 뭔지 모르니까 1 집어넣으면 f prime, 이거 교과서 문제야. 1 집어넣으면 여기는 3 빼기 1 집어넣으면 뭐야? 2 f prime 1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이 새끼가 1로 넘어가면 3f prime 1이지.
네.
얘가 3 약분돼서 f prime 1은 몇이 되는 거야?
1.
1이지. 얘 값이 1로 나온 거라고. 그럼 fx가 완성되네. Fx는 x의 몇 제곱? 세제곱. 얘가 몇이라고?
1.
1이지. 그럼 마이너스 x제곱이지.
네.
그럼 미분 여기서 해버리는 거죠. 얘 값을 알기 위해서 미분한 다음에 1부터 집어넣은 거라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미분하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2x지. 거기다 여기다 몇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3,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플러스 2지. 몇 나와? 5. 이렇게 답이. 아주 쉬운 문제. 틀리면 빙신인 거 이런 건. 얘도 봐봐. 로피탈 정의 써도 좋아. 로피탈 정의만 써도 줄 알아도 저 3분의 2는 다 맞춘다고. 미분 미분. 얘 잘 고칠 것도 없지. 얘 고치기 필요하면 뭐야? 여기 마이너스 h지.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를 해주고 여기다 몇을 해줘? 마이너스를 해주면 얘가 얘와 같고 얘 같잖아.
네.
굳이 로피탈 쓸 것도 없이 얘는 f prime 1에다 몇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3이지. F prime 1은 몇이야? 마이너스 3. 알았어?
네.
그 다음에 얘도 로피탈 써도 관계없다고. F prime 1이 몇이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얘는 또 뭐 어떻게 고칠래? H가 0이지 0.
네.
어. 이거 고치기 어렵단 말이야 지금. 고치기 어렵다는 거야. 미분해봐요. 분모 미분. 고민하지 말고 미분 미분해서 들어가라니까. 얘 미분은 몇이냐? 1이고 미분은 f prime h지. 머리 쓰지 말고 얘 없어지지.
네.
그리고 0 집어넣으면 f prime 0이지.
네.
얘가 몇이라고? 마이너스 몇 개 나왔어? 두 개.
아, 이것도 로피탈로 해도 관계없다고. 얘도 로피탈로 쓰면은 뭐 굳이 마이너스 1을 곱하고 빼고 이럴 거 없이 얘 미분은 몇이냐?
1.
1이고 얘는 겉미분 f prime 1 마이너스 h지.
네.
속미분 마이너스 h를 곱하면 몇이냐? 미분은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1. 상수항이니까 얘는 없어지지. 그 h에 몇 집어넣어?
0.
0 집어넣으면 f prime 1에 마이너스지. 얘가 마이너스 3. F prime 1은 3이지. 아까 잘못된 것 같다.
마이너스 3.
아까 잘못했나? 마이너스 1 해줬고 여기다 몇 집어넣어? H에 0 집어넣으면 f prime 1에 마이너스 이게 3 마이너스 3. F prime 1은 몇이냐? 3이네, 3. 아까 이게 마이너스 1 해줬고 f prime 3반 이게 잘못됐네. F prime 1이 몇이라고? 3. F 그럼 미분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미분해서 1 집어넣은 거. 미분하면 몇이야? 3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지. 1 집어넣으면 3 플러스 2a 플러스 b지.
네.
얘가 몇이라고? 3. 그럼 2a 플러스 b는 몇이라고? 0. 하나 나왔고 또 미분한 데다 몇 집어넣어? 0 집어넣으면 0, 0 없어지지.
네.
B 몇 나와? 마이너스 2지. 어? B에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2a 넘어가면 2고 a는 몇 나오냐? 1. 그냥 바로 나와버리네. 알았어요? 얘도 뭐야? 이게 뭔 말이야? 이게 곱해져 있거든. 그럼 얘는 곱하기 미분 써야지. 곱하기 뭐야? G prime x는 얘는 얘 곱해져 있지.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곱하고 앞에 거 미분은 몇이냐? 3x의 제곱 곱하기 뒤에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곱하고 더하기 뭐라고? 뒤에 거 미분에 앞에 거 곱하고 x의 몇 제곱? 세제곱. 그냥 앞에 거만 세주면 되지.
네.
그리고 뭘 여기다 몇이야? F2라든가 F prime 2가 주어졌지. 근데 G prime 2 갖고 오라는 거지. G prime X가 얘지. 몇 집어넣으라는 거야? 2. 2 집어넣으면 G prime 2가 되잖아. 2만 집어넣으면 된다고. 2 집어넣으면 4, 4, 3, 12 F2지. 플러스 2 집어넣으면 F prime 2에다 2 집어넣으면 몇이냐?
8.
8이네, 8. 그럼 얘 값은 나와 있지. 얘는 몇으로 나왔냐? 마이너스 1. 곱해주면 마이너스 12지. 얘 값 몇으로 나왔어? 여기 2지. 2, 8이 16. 이게 산수야, 산수. 고등학교 1학년보다 더 쉬운 것들이라고. 미분이. 얘도 봐봐. 이거 미분해서 마이너스 1 집었더니 몇이라고?
22.
자, 미분. 야, 이거 몇 개짜리냐? 세 개짜리.
아, 네.
전개하는 게 아니지. 미분할 때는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다 곱하고, 가운데 거 미분에 앞뒤 곱하고, 끝에 거 미분에 이거 다 곱해.
네.
한번 써봐. F prime x는 아, 이 x 미분하면 1이지.
네.
1은 쓸 거 없이 1 마이너스 3x x제곱 플러스 a 쓰고 더하기 가운데 거 미분하면 몇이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3에다가 앞뒤 있는 거 다 써주지.
네.
X하고 뭘 써? X제곱 플러스 a 쓰고 또 더하기 맨 끝에 거 미분이지.
네.
몇 x야?
2x.
2x에 가로 열고 앞에 있는 거 x하고 2x x하고 뭐를 해줘? 1 마이너스 몇 x? 3x. 얘 미분한 거에다 얘 다 곱하고 가운데 거 미분한 거에 다 곱하고 끝에 거 미분한 거에 다 곱하고 싹 더한 거지. 거기다 몇 집어넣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집어넣었더니 몇이라고?
22.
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여기가 몇이냐?
4.
4지, 4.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제곱이지. 4에다 1 플러스 a지.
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는 3이지. 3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a 또 이렇게 되네.
1 플러스.
맞아?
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 제곱이지.
네.
X제곱이니까 2지.
네.
2. 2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4지, 4.
4.
2, 4, 8이네, 8.
8.
했더니 몇이라고? 22.
22.
그럼 4 플러스 몇 a? 4a 플러스 3 플러스 몇 a? 3a 플러스 8 이퀄 몇이야? 22. 계산. 몇 a야?
7A.
7a. 얘 다 더한 몇이야? 7에다 8 더한 몇이냐?
10.
15. 넘어가면 빼기 15지.
네.
그럼 몇이야?
7.
7이네. 약분돼서 a는 몇 나와? 1. 이렇게. 그냥 미분해서 집어넣은 거죠. 연속이래. 1에서 연속. 1일 때. 4. 연속이니까 그냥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1 플러스 1 플러스 1 곱하기 F1이지. 그럼 얘는 몇이냐? 3 곱하기 F1이지. F1은 몇이야? 4지. 3 곱하기 4. 3, 4, 12 끝났고.
12.
얘는 뭐 1에서 뭐라고 써?
연속.
연속. 그럼 극한값과 함수값이 서로 어떻다? 같다. 얘 극한값 구해버리지. 당연히 얘 뭐 해줘야 돼?
로피탈.
유리화해도 되고 로피탈 써도 되고. 뭐 이 간단한 거니까 유리화해도 관계없다고. X 플러스 3 빼기 2니까 뭐를 곱해줘? 루트 x 플러스 3 분의 x 마이너스 1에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이렇게 되지.
플러스
앞에 건 앞에 거 뒤에 건 얘 벗겨지니까 뭐야?
뒤에.
X 플러스 3이고 빼기 2, 4.
4.
그럼 x 마이너스 1이지. 그럼 얘하고 얘는 서로 어떻게 돼?
없어져.
약분. 그럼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분의 몇이야? 1이지. 거기다 몇 집어넣어?
1.
1 집어넣으면 루트 4니까 2지.
네.
2 더하기 2니까 몇이야? 4.
4분의
4분의 1이 함수값 a하고 어떻다? 같다. 그래서 a는 몇 분의 몇? 4분의 2.
4분의
여기서 나온 극한값이 a하고 같다. 서비스 문제, 서비스 문제 이거. 연속이래. 연속. 전 구간에서 연속이래. 그러면 연결돼야 돼. 그러니까 얘를 구간별로 보면 알아. 이거 딱딱 돼 있잖아. 그럼 뭐야? 지금 이렇게 돼 있어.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또 마이너스 1에서 1. 그 다음에 1에서 2. 이렇게. 그럼 여기에는 1이고 1이 들어있고 이 구간에는 1이 들어있고 이 구간에는 뭐가 있어?
A.
A가 있고 이 구간에는 뭐가 있어?
B.
Bx 플러스 1이 있는 거라고. 이게 다 뭐라고? 연속이래, 연속.
연속.
그럼 연결되는데 여기하고 여기서만 연속되면 되는 거라고.
연결되는 데가. 어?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다 뭐 집어넣을 것도 없네. 얘하고 얘는 서로 어때? 아, 여기다 x가 없잖아, x가.
네.
연속이니까. 마이너스의 연속이 되려면 마이너스 1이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어떻게 돼? 같아야 되는데 이 좌는 그냥 1이고 우는 뭐야? A지.
네.
그럼 A는 그냥 몇이야? 1이네. 또 여기도 1에서도 좌극한, 우극한 A가 1이지.
네.
그럼 A가 1이니까 1 쓰고 여기다 우극한 여기다 1 집어넣는 거지.
네.
B 플러스 1이지. 그럼 B는 몇 나오는 거야? 0 이렇게. 여기서만 연속이 되면 되는 거니까. 산수야, 산수. 자, 얘는 모든 실수에서 뭐라고? 연속. 굉장히 아주 시험 문제를 알려준 것 같다. 아예 시험 문제를 알려준 것 같아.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네.
단 여기서 x는 뭐가 아니다? 2가 돼서는 안 된다. 얘로 나눈 거니까. X가 2일 때 함수값. 뭐만 자겠냐? 함수값 구하라는 거야. 함수값은 여기 있는 극한값하고 어떻다? 같다. 극한값 구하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a를 구하라면 어떻게 할래? 2 집어넣으면 0이지.
네.
그럼 2 집어넣으면 이게 3이잖아?
네.
자, 2 집어넣으면 몇이야? 루트 5. 루트 5 빼기 a는 몇이라고?
0.
0. 그럼 a는 몇이야? 루트 5. 그럼 a가 루트 5니까 여기다 루트 5를 넣으면 빼기 루트 5지.
넣.
이렇게 되지.
네.
그리고 나서 뭐 해줘? 유리화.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루트 5지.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루트 5. 알겠냐? X 플러스 3에서 빼기 루트 5 루트는 5지.
네.
그럼 x 빼기 2. 그럼 얘하고 얘는 서로 어떻게 돼? 약분. 그럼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몇 집어넣어? 2. 2 집어넣으면 몇이야? 루트 5 루트 5인가 몇 루트 몇이야? 2 루트 5 분의 1이지.
네.
어? A 값도 구했고 극한값도 구했는데 이것이 F2하고 어떻다?
같다.
그럼 F2는 얘네. 그럼 얘는 이대로 쓰면 돼, 안 돼? 유리화까지 해줘야지. 루트 5 루트 5니까 얘는 5, 5, 2, 10분의 루트 5. 알겠어? 이렇게. 얘도 뭐야? 아, 이게 좀 이게 0에서 연속이죠. GX가 0에서 연속이란 얘기는 봐봐. FX하고 얘가 곱해진 거거든. 0에서 연속이다 이 말은 뭐냐면은 FX의 무슨 극한?
우극한.
얘는 우극한. 0에서의 무슨 극한? 좌극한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의 개념이지. FX가 우극한으로 먼저 들어가면 어? 우극한식은 뭐야? 마이너스 2분의 1x에 이게 우극한식이지. 아, 이게 우극한식이잖아. 가로치고 우극한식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우극한식이라고. 곱해진 fx를 얘로 생각했을 때 그리고 여기다 0 집어넣은 거하고 얘가 0이면 전체가 몇이냐?
0.
이게 0이니까 전체는 0이지. 우극한식하고 좌극한식은 뭐야? fx가 뭐야? 얘지 얘. X 플러스 6이고 가로 열고 x 플러스 6에 플러스 뭐가 있어? k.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몇이야?
6.
6이고 얘 0 집어넣으면 6 플러스 k지 k.
6 플러스
어? 6이고 6 플러스 k지. 서로 어떻다? 같다 이렇게. 이 식이 1로 들어가는 거라고 여기로. 곱해진 거라고. 얘하고 얘가 곱해져서 이게 그럼 뭐야 이건 66은 36 플러스 6k는 몇이야? 0. 6k는 마이너스 36이고 k는 몇 나와? 마이너스 6 이렇게. 여기서 2에서 뭐라고 써?
연속.
2에서 연속이네. Fx는 나와 있어. 그럼 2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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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극한은 몇이냐?
1.
1이지. 1. 2에서 우극한 1. 1에다 뭐를 곱해? A 값 보는 거냐? 여기다 1 집어넣은 거. Fx만 보라고 fx. Fx에서 2에서 우극한은 1이잖아.
네.
그럼 fx는 1 들어가고 곱하기 몇 집어넣어?
1.
2. 아니 2. 2에서니까 2. 2에서니까 x에다 2 집어넣어야지 여기다는.
네.
그럼 2 플러스 뭐가 돼?
A.
A 곱하기 몇이야?
1.
1이지. 2에서 우극한. 2에서 우극한 여기선 1이지만 얘는 1이지만 얘는 2 집어넣은 게 2 플러스 a지.
네.
서로 어떻다? 같다. 2에서의 좌극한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 몇이냐?
3.
Fx가 3이고 여기다 또 몇 집어넣어? 2. 2에서니까 여긴 그대로 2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3에다가 2 플러스 a하고 서로 어떻다? 같다. 그럼 2 플러스 a는 6 플러스 몇 a? 3a. A 넘어가죠. 그럼 몇 a는? 2a는 얘 넘어가면 몇이야? 마이너스 4지. A는 몇 나와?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자, 마지막으로 이거 볼까요? 자, 이거 주기함수. 아, 시험 문제 알려준 거나 같아요. 얘는 무조건 주기야. 1에서 0에서 1까지 직선, 0에서 1까지 직선, 1에서 4까지는 뭐야? 곡선. 뭔지 몰라. 정확히 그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직선과 0에서 1까지, 1에서 몇까지? 4까지. 얘가 몇을 주기로 한다고? 4를. 4를 주기로 한다는 거야. 그럼 0에서 4까지 이걸 반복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식의 모양이지. 대충 그린 거야, 대충. 어떻게 한다고? 직선 갔다가 곡선 갔다가 또 반복. 여기서 또 직선 갔다가 곡선 갔다가 직선 갔다가 다시 뭐라고? 곡선 갔다가 다시 또 직선 갔다가 곡선, 이런 식으로 반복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모든 실수에서 뭐라고? 연속이야, 연속. 연속. 그럼 뒤는 볼 필요 없어. 여기 연결되는 거 첫 번째 연결, 이게 0에서 어디까지냐? 1까지지. 두 번째 1에서 어디까지요? 4까지지. 그럼 여기하고 여기서만 연결되면 뒤는 자동으로 연결되는 거라고. 그럼 1에서의 우극한 직선이지.
네.
1에서 우극한 여기다 1 집어넣은 거 3이지.
네.
1에서의, 아니 1에서의 좌극한이 직선에다 집어넣은 거. 1에서의 우극한 여기지, 여기.
네.
여기다 집어넣은 거. 1 집어넣은 거 몇이야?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서로 어떻다? 같다. 그럼 넘기면 a 플러스 b는 몇이 되는 거야? 2 되지.
네.
또 이제 몇에서 따져?
4.
4에서. 4에서의 좌극한은 곡선이지, 곡선.
네.
곡선이잖아. 여기다 4 집어넣은 거. 4, 4, 16, 4a 플러스 b지.
네.
4 집어 여기다. 그 다음에 4에서 우극한은 직선이지. 근데 4에서의 우극한이나 이게 반복되는 거니까 4에서의 우극한이나 이 0에서의 우극한이나 서로 어때? 같다고, 반복이니까. 그럼 직선에다 대입하는데 굳이 이 직선에 4를 집어넣지 말고 이 직선에다 몇을 집어넣어?
0.
0 집어넣은 거야 서로 어떻다? 같다. 0이 되네, 0. 그러면 4a 플러스 b는 몇이야? 넘기면 마이너스 16이지.
네.
A 플러스 b는 2 나왔고 두 개를 무슨 방법 풀어? 연립. 빼면 없어지고 3a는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8. A는 몇이야? 마이너스 6. A가 마이너스 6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6 집어넣지.
네.
넘기면 B는 몇이 되는 거야? 8. 이렇게 되겠네. 이거 주기함수 이거. 여기하고 여기만 신경 쓰면 되는 거라고. 한 번만 풀어보면 다 되는 거거든. 산수야, 산수. 얘하고 얘가 됐는데 이것이 연속이래. 얘는 뭐가 됐어? 합성된 거지. 합성된 것도 필요 없어. 이건 다 연속, 이 그 자체가 연속이기 때문에 뭐부터 따져 얘는? F부터 따지지. F가 무슨 극한? 우극한. 여기다 집어넣어. 아니, 합성이고 지랄이 없다니까. F가 우극한 여기다 집어넣으면 2 집어넣으면 몇이냐? 5지. 5가 어디로 들어가? G 여기로 들어가. 5. 5, 25 빼기 몇이야? 5A지. 이렇게. 그 다음에 2에서의 좌극한 F부터 여기에 2 들어가면 몇이냐?
1.
1이지. 1이 어디로 들어가? G로 들어가는 거냐? 합성이잖아. G로 여기 1 들어가라고. 1 들어가면 1 마이너스 뭐야? A지. 서로 어떻다? 같다. 끝이란 말이야, 이러면. 그러니까 얘를 넘기면 몇이야? 마이너스 4a고 24, 25 넘어가면 마이너스 24지. A는 몇 나와? 6 이렇게. 내 말 알겠어요?
네.
합성이라고 할 것도 없어. 이건 그래프 볼 것도 없는 거지. 2의 우극한 여기다 2 집으면 5지.
네.
5가 어디로 들어가? G로 들어가는 거야. F가 G로 들어가는 거니까.
네.
들어간 거하고 여기다 2 집어넣은 거 1이지.
네.
1이 1로 들어간 거.
네.
서로 어떻다? 같다. 여기까지 끝.
모든 이거 조심해야 돼. 모든 이게 분수지, 분수. 분수인데 gx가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a란 말이야. F, 야, 분모가 0 되면 얘는 분모가 0 되는 값에서 무조건 뭐라고 써? 불연속이지.
네.
근데 모든 실수에서 뭐가 된다는 거야?
연속.
연속이라는 거 분모가 0이 되는 값이 있어 없어? 없어. 0 되는 값이 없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근이 있다 없다? 없다. 근이 없어야 돼. 0이 되는 값이 근이니까. 근이 없다는 건 무슨 근 가죠? 허근. 허근은 판별식이 뭐보다 작다? 0보다 작다. 이게 너무 잘 나오죠, 첫 문제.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a의 판별식이 뭐보다 작다? 0보다 작다. 이렇게 해버리면. 그럼 b prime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4ac. 판별식 4ac니까 몇 a야? 8a지. 얘가 0보다 작다. 그럼 a로 묶어내면 a 마이너스 8이지. 0보다 작다. 그럼 a는 몇과 몇 사이? 0과 8 사이. 사이 범위. 0보다 작으니까 사이 범위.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도 연속, 얘도 연속이면 곱한 것도 당연히 연속. 이거 따질 것도 없어. 더하기 하나가 연속이고 더하기 빼기도 연속이야. 더해준 거나 빼준 것도 연속이면 나머지 하나도 무조건 뭐라고? 연속이야, 연속. 근데 하나가 연속이고 곱한 거나 나눈 것이 연속이라서 다른 하나가 연속이라는 보장은 없어. 곱하기나 나누기는 보장될 수가 없어. 그럼 얘만 아니라고. 근데 둘 다 연속이라는 전제에서는 얘는 둘 다 연속이지. 그럼 연속함수끼리 곱하면 당연히 뭐가 돼? 연속. 얘는 되는 거라고. 몇 번만 틀린 거야? 디귿번만 틀렸다. 오직 하나의 실근만 갖는다? 그러면 부호가 서로 어떻다? 다른 거야. 다 집어넣어. 여기서 나와 있는 수를 다 집어넣어. 몇 집어넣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집어넣어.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몇 나오냐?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1 빼기 3이지.
네.
몇 나와요? 마이너스 3. 얘 마이너스 3. 또 0 집어넣어. 0 집어넣으면 몇이야?
마이너스.
F0은 마이너스 3이지.
네.
어? 그럼 0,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서는 부호가 같지?
네.
실근 존재하지 않아. 그럼 또 1 집어넣어봐. F1. 1 집어넣으면 1, 1, 1이니까 1 플러스 2 플러스 1이지.
네.
얘 몇이야? 5, 4에서 3 빼면 1이지 1.
네.
그럼 0과 1 사이에서는 부호가 서로 어때?
있어.
다르지?
네.
그러니까 얘는 실근 하나 존재하는 거지.
네.
또 2 집어넣어. F2. 그냥 차라리 집어넣어. 2 집어넣으면 8. 4, 4, 2, 8 플러스 2 빼기 3이지.
네.
그럼 얘는 맨날 16, 18, 15지 15.
네.
그럼 부호가 서로 어때? 같아. 1과 2 사이는 있어 없어? 없어. 탈락. 또 3 집어넣어. 3, 3은 9, 3, 9, 27에 플러스 3 집어넣으면 9, 18 플러스 3이지. 빼기 3. 얘도 양수 나오네. 어?
네.
몇이냐?
15.
45냐? 45?
네.
2와 3 사이도 존재하지 않아. 4 집어넣어봐. 4. 4 집어넣어도 또 양수 나오네.
네.
그럼 여기도 존재하겠어 안 하겠어?
안 네.
그럼 맞는 데는 몇이냐?
니은.
니은번만 되겠죠. 알았어.